행운을 빕니다.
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전해드립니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 행성이 지금 끔찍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계획은 일꾼들을 동원해 제논 수정을 채취하고 환경 안정화 장치를 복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앞서 정체불명의 적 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용암이 빠져나가면서 수정을 남긴 것 같군요. 버리디아를 위해 일꾼들이 어서 빨리 수정을 채취해오기를 기원해봅니다. 첫 번째 수정이 옮겨졌습니다. 덕분에 저 파밀의 카운트다운에 시간이 좀 더 추가되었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저희 쪽 지진학자 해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우리 기지에 적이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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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지켜야 돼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연구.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25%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가중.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광물이 연구 끝!
우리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령관의 병력이 용암 위를 비행하는 것 같습니다. 용암 불길이 치솟는 상황에서 너무 무모한 행동 같은데요. <clears throat> 저 친구들 용암 분출에 대해 알고 있는 거 맞지?
네, 보고만 있나요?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연구 완료.
사령관이 지금 막 일꾼을 잃으면서 소중한 화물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과연 회수할 수 있을까요? 희망은 이렇게 사라지는 걸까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미니맵 안 보나요?
내 무리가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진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적이 은폐를 할 줄 아는군. 우리도 맞추어 대응해야 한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네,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허경영이 지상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뭔가 할 생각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그 기회일지도 모르겠군요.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어둠과 하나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목소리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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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야 돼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여전히 일꾼들이 수정을 수집해 안정화 장치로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바라건대 늦지 않게 수정을 가져왔으면 좋겠군요.
어둠과 하나다. 지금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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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차차, 차차, 차차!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흥미롭군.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50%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분노를 보여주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정전이 정말 싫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모르게
기지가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도룡뇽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제법이군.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성전이 정말 싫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핵은 안 돼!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핵은 안 돼! 핵은 안 돼!
심판의 시간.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안정화 장치가 완전히 충전될 때까지 이제 25% 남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동맹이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공격받는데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은 안 돼.
지금 용암이 물러나면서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하려는 노력이 다시 분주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현명한 선택이군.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공허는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흥미롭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심판의 시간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어둠 속에서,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도움을 바라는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은 안 돼! 핵은 안 돼! 핵은 안 돼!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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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지켜야 돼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업그레이드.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전은 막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수정탑이 막히는데 미래가 있겠습니까?
어둠 속에서
용암 분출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일어나고 있군요. 저지대에 있는 병력의 대피 작업이 시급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용암용이 오늘 자치령 동맹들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군요. 과연 진짜 불을 내뿜는 괴물은 누구였을까요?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수정탑 막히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지금은 원하는 말을 말하라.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원하는 말을 말하라.
엄청
승리했다고? 오, 방송 끊어. 이러면 뉴스거리가 안 되잖아. 무슨 말이야? 아, 방송 나가고 있다니.
시작!